이사야 41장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은혜 안에서 2021년 11월 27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이루시고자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어제보다 더 좋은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사야서 묵상을 작년 12월 10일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약 1년 동안, 1년에 걸쳐 11개월에 걸쳐서 이사야서를 생각을 했는데요. 이사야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알게 되어지고, 동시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하는 이스라엘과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지만, 이런 은혜를 받았다 하는 우리들은 그 하나님을 저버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 없이 살고 우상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때로는 혼내시기도 하시고 채찍질을 드시고 채찍을 드시고 또 심판하시기도 하지만, 그 모든 일들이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기도 하시고 또 소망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또 소망을 주시는 분이셔요. 그래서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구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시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이사야서를 한번 종합해보면서 하나님은 많은 말씀을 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분, 하나님은 조용히 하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우상들은 어떻게 말할까요, 안 할까요?
아니요.
할까요, 안 할까요?
안
안 합니다. 할 수도 없습니다. 왜요? 왜 저들은 아무 말도 안 할까요?
너무해.
네? 말을 할 수가 없죠. 왜? 죽었으니까. 그죠? 말을 할 수 없어요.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잠잠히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도발을 하셔요. 도전을 하셔요. 야, 소송해라. 너희가 살아있다면은 소송해라. 왜 소송하라 할까? 뭐 네가 살아있다면 하나님이 참 그렇잖아요. 요즘에도 조금 마음에 안 들면 뭐라 하냐? 내 이름을 조금 뭐랄까 내 명예 조금 손상이 입으면 명예소송하잖아요. 명예 어떻게 했다고요? 명예훼손했다고 소송 걸잖아요. 자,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내가 살아있다면은 소송해봐라. 왜? 내가 너희를 죽었다고 했잖아. 살아있는데 죽었다고 해봐요. 어떻게 될까요? 네? 살아있는데 죽었다고 사람들한테 계속 이야기해봐요. 어때요? 살아있는 거 나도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내가 이렇게 어머니 살아있는데 죽었다고 해? 그거 명예훼손이잖아요. 하나님도 우상들에게 한번 말씀, 야, 너 한번 소송해봐라. 응? 그리고 너희 소송하고 너희가 살아있다는 증거를 보여줘봐라.
한번 너희가 한번 말을 한번 해봐. 어떤 일, 앞으로 되어질 일을 한번 이야기해봐라. 또 아니, 전에 있던 일을 가지고 그것이 어떻게 되어졌다고 이야기를 한번 해봐라. 그러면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우리가 한번 결말을 한번 알아보자. 그것이 어떻게 되어졌는지 우리 한번 지켜보자. 너희가 말을 한 그 말이 제대로 되어지면 앞으로 되어질 일을 미리 말해서 그것이 이루어지면 내가 너 인정할게. 내가 너 인정한데도 너 살아있다고 인정해줄게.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런데 지금까지도 어느 신도요 하나님 앞에 이 소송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 살아있다 라고 말하는 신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어요. 왜 그럴까요? 네? 왜 그럴까요? 저들은 죽었기 때문에. 저들은 살아있는 증거가 없어요. 아무 말도 안 해요. 심지어는 저런 어떻게 우리에게 복 주겠다는 말도 하지 않았어요. 내 너희 기도를 들어줄게 라고 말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뭐 하라고요? 정성을 들이라고만 해요. 그것도 누가? 저가 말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우리 스스로 찾아가서 우리 손으로 만들고 우리 손으로 우리가 발로 찾아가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데 그 앞에다가 정성을 다 해봐요. 혹 되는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들어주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뭐 하다 보면 마음에 들면 그게 되어질만 하니까 되어지는 것이지 그게 들어 응답해 준 게 아니고. 왜? 저는 그런 능력이 없잖아요. 왜 죽었는데 어떤 능력이 있어요? 근데 그 앞에 가지고 맨날 그 지성을 다한다고요. 정성을 다한다고요. 그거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누가 미련한 거예요? 그걸 쫓는 사람이 미련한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사람들은 자기가 만든 신, 그리고 또 자기가 이렇게 하면 주겠지 해서 어떻게 해요? 정성을 다해서 해봐요.
그러니까 저들은요, 무엇을 기다려요? 확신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내가 이렇게 정성을 다하면은 들어줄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그냥 정성. 그러니까 누구 말대로 108배 한다 해가지고 했는데 안 돼봐요. 안 돼. 정성이 부족했는가 봐. 그러면 뭐예요? 3000배 해봐요. 그것도 안 돼봐요. 계속 해봐요. 여러분, 내 정성이 부족해서 안 됐는가 봐. 아니, 안 된 게 아니라 정성이 부족한 게 아니라 들어줄 수 없죠. 그러니까 약속도 없죠. 그래, 들어주겠다는 약속도 없죠. 그리고 그거 가지고 앞에서 해봐요. 얼마나 미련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어떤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이사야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보면은 이사야서 7장을 보면은요, 7장 1절에 보면은 그 아람왕 르신과 이스라엘 <coughs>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이요 동맹을 맺어요. 뭘 동맹 맺냐면은, 야, 우리 저 유다 예루살렘에 쳐서 지금 아하스 왕이 있는데 아하스 왕을 끌어내리고 우리 마음에 드는 왕, 우리가 마음에 드는 왕, 또 우리 말 잘 듣는 왕 세우자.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아람과 동맹을 해서 예루살렘을 쳐들어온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 말을 들은 아하스 왕은 어떻게 됐을까요? 혼비백산했습니다. 이전에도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동맹 맺어서 성경에는 감히 이기지 못했다 하지만은, 그러나 예루살렘은, 유다는요, 그 군대에서 30만 명 가까이 죽거나 포로로 끌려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아람왕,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동맹 맺고 다시 쳐들어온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말이 30만 명이죠. 지금도 어떻게 돼요? 30만 명이 죽고 전 포로로 잡혀갔다. 말이 될까 안 될까요? 엄청난 일이잖아요. 지금도 이런 일은 없을 거야. 그런데 그러니까 그 일을 당했어요. 얼마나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아하스 왕이 혼비백산해서 뭐예요? 저쪽 가서 이제 수도공사합니다. 왜 수도공사라냐? 밖에 예루살렘 성에서 있는 물을 예루살렘 성 안으로 끌어들이는 수도 작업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물만 있으면 예루살렘은 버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으로 그 수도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 선지자를, 이사야 선지자를 보냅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 야, 저 아람과 이 북이스라엘이 했던 계획, 너를 끌어내리고 새로운 왕을 세우겠다는 그 일이 이루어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그런데 이 아하스 왕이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야, 그러면 징조를 한번 구해봐. 그럴 때 아하스 왕이 믿음 있는 척 이야기하면 나는 징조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왜 징조를 구하지 않겠다 했을까요? 나는 준비가 됐어요. 앗수르 왕이 나를 도와주겠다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믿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 없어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징조를 주시겠다 했어요. 무엇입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징조를 보여주셨어요. 그 말씀하신 대로 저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동맹했던 그 동맹이 어떻게 해요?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아하스 예루살렘을 공격하지도 못했고요. 또 아하스 왕은 여전히 왕위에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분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약속하시는 분, 그리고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성경을 보면 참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 참 많아요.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가 너를 도와줄게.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어줄게. 나의 오른손을 너를 붙잡아 줄게. 네가 어디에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고 내가 너를 붙잡아 줄 것이고, 너는 어디에 있든지 너는 내가 함께하는 사람이야 라고 약속하시거든요. 그러니 너는 나만 믿고 나만 의지하고 나와 함께하는 삶을 살자. 그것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포로로 잡혀갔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마, 낙심하지 마. 내가 너를 회복시켜 줄 거야. 이것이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가기 80년 전에 이야기 되어진 일이고, 또 그로부터 80년 지나서 이루어지를 말씀하셨고, 또 그로부터 70년 후에 일어날 일, 그러니까 몇 년이에요? 150년 뒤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그 말씀도 어떻게 해요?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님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 장차 의상들은 너 한번 말해봐. 뭐요? 장차 일어날 일 이야기해봐.
그래서 이사야 성경이요, 자유주의 신학자들 하는 말이 이사야 성경을 이사야가 혼자 기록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어떻게 150년 뒤에 일어날 일을 이야기해요? 어떻게 80년 뒤에 일어날 일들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야, 이거 아니다. 이사야가 살았을 때에 이사야가 이 일을 다 기록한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 80년 뒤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그때 어떻게 해요? 다른 선지자가 기록했고, 이름 모를 다른 선지자가 기록했고, 또 그 뒤로 이제 70년 뒤에 또 다른 사람이 이사야서를 기록했다. 그래서 이사야서가 이사야 한 사람에 의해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세 사람에 의해서 기록한 것이다. 왜요? 도저히 이렇게 되어질 수 없어요, 사람이요. 어떻게 80년 뒤에 일어날 일 이야기하고 또 그로부터 또 70년 뒤에 150년 뒤에 일어날 일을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그 말들이 어떻게 다 그대로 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못 믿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이사야서는 세 명의 사람을 기록했다. 그건 뭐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는 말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을 온전히 믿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야, 가능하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말씀하시는 분이셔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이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내가 이 자리에서 붙잡아야 될 게 뭐야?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돼. 왜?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에요. 신실하신 분이죠. 말씀하신 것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이루셔야 돼요. 왜? 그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저 사람 믿을만하다 하는데요. 그 사람 얼마만큼 해야 믿을만할까요? 100% 다 지켜야 믿을만해요? 아니죠. 사람들, 여러분 믿을만합니까? 여러분은? 왜요? 왜 그렇게 못 살았어? <laughs> 그래, 오늘 나도 믿을만하지 뭐. 왜? 야, 우리가 보면 약속 많이 못 지키니까. 그래도 저 사람 믿을만해. 그래, 몇 개는 혹 잊었다 할지라도 대체로 지키니까. 근데 하나님은요, 말씀하신 거 100% 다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사실을 믿고요. 아, 내가 믿는 하나님 살아계신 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진다 믿고요. 어떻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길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잘 달려가십시오. 우리 앞에 저 영원한 천국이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약속하신 말씀 붙잡고, 에이, 뭐 넌 말해라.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붙잡고 의지하고 살아간다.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는 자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